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보험이 나 아직 안 죽었어.
우리 조끼 미쳐 미쳐. 개 같은 거. 야, 조끼한테도 잡힐 것 같아.
아니야, 죽었어. 안 죽었네? 잠깐, 잠깐, 잠깐.
조끼 죽었나?
잠깐, 잠깐, 비켜!
Boomer 터졌다.
오케이, 던졌어.
뭐야 저거 헌터야? 헌터 잡았다. 어이씨, 뭐 저러고 있냐 씨. 존나 깜짝 놀랐네.
잠깐, 잠깐.
아니 무슨 생충이처럼 붙어있냐.
잠깐.
여보세요, 뒤에 안 보세요?
사망, 사망, 사망아. 사망아, 마문 형
좀비는 좀 잡아줘야지.
움직이면서 다 마무라, 움직이면서 다 움직이면서.
아, 알람 못 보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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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문 앞에 조심해야 된다. Smoker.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뒤에 사망의 smoker, 뒤에 사망의 smoker. 오, 떨어졌다. 오, nice.
아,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떨어졌는데 살았어, 떨어졌는데 살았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사망이 살려야 되는데. 사망아 얼른와.
사망, 사망, 뒤에 사망, 뒤에 사망, 뒤에 좀비. 오케이.
페이커 걸렸고요.
아씨, 뒤에 헌터 있는 것 같은데 사망이.
아, 시몬이 죽겠다. 시몬이 죽었다.
아,
아, 가면서 가면서 사망 가야돼 가야돼.
파더 헌터.
우리가 구해야 돼. 일로와 일로와. 무조건 날려 무조건 날려. 야, 이거 먹어. 빨리 빨리 먹어.
약 먹고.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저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싸. 멀어지고 싸, 멀어지고 싸. 그렇지.
시몬 죽었네?
시몬이 죽었어. 이거 알람 못 껐지, 지금.
못 봤지. 어.
사망에 갔다. 마무라 그냥 꺼, 마무라 그냥 올라가서
원래 사망이가
아, 사망 날라갔어?
꺼.
떨어졌을 때 이겼어야 되는데.
차저해.
그냥 무시하고 아, 이거. 타저 밑에 있고 Spitter 죽었고 Boomer, 이제 Boomer 한 마리 나오겠다. 두 마리.
아,
이렇게 들어가서 빨리 꺼, 들어가서 빨리
꺼져!
들어가서 꺼야 돼.
스모커.
아! 야, 버릴 때는 확실하게 버려야겠다 앞으로.
그러니까 사망이 버렸어야 했어 이거.
그치, 그치.
아, 진짜 버릴 때는 확실하게 버려야지. 아, 이게 라이언 일병 구하기 하다가 더 죽네. 아, 버릴 때는 확실하게 버려야 돼. 근데 점수 차이 나쁘지 않아요? 아, 좋아.
Let's go find the evacuation center. I'm already sick of this place. Peter's got to be around here somewhere. Let's find this evac and get out of here.
아니, 아, 또 spitter가 없어.
맞네.
아니면 내가 태어나서 죽을까?
계단에서 할까? 계단에서? 아, 그냥 에스컬레이터 한번 하자 그냥.
에스컬레이터에서 한번 해.
에스컬레이터 한번 하자.
그 다 올라와. 스모커는 뭐 밑에 있던지 하고 잡아버리면 좋으니까.
근데 spitter가 없잖아.
Reloading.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차라리 맨 처음에 다 쏟아 부을래?
그럴까?
그러니까 근데 어차피 여기서 하든 뭐 하든 간에 좀 그 다음 번째 그거 쳐야 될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해.
응.
어차피 입구에서 치든 에스컬레이터 치든 그 다음 우리가 한타 해야 될 부분이 다음번 에스컬레이터 아니야?
여기서 하자.
아니면
그러면 위에서 해, 위에서.
대신에 먼저 치고 나면 자리 잡을 때 좀 오래 잡아볼 수 있으니까 에스컬레이터에서 하자.
내가 뒤에서 한번.
와리가리 잘하시더라 여기서.
WOT 저 사람 뭐라 그랬는데 강퇴당했어? 못 봤네. 궁금하다.
저 아까 그 사람 아니야? 언제 끝나요 그 사람?
아, 그랬어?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보고
어.
일단 go go 해.
쳐.
<laughs> 언제 끝나요? 개웃겨. <laughs>
헌터를 어그로 끌어줘야 돼. 어그로 끕니다.
가자. 막 욕을 해? 언제 끝내냐고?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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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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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간다! 야, 여기 뭘 해봐!
아!
아니야, 이 정도 충분해. 이 정도 됐어. 이
아, 내가
하긴 뭐
정도
사망의 뭉쳐 죽었다.
딜 넣은 애가 없었으니까.
이 정도 한 거면 됐어. 나 두 명 맞췄고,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좀비 많이 붙였다.
두 명 묻혔고, 지금 발 묶였어, 발 묶였어, 저기.
좋아, 좋아, 좋아.
와, 근데 내가 뿌렸는데 그거 보고 나 사서 죽였네.
오케이, 템 안 먹고 급속 진행.
나 Spitter.
여기서 한 명 딱 떨어져 버려라, 그냥 사람.
위에서 부머가 위에서 떨어지고.
이거 위에 말고 여기 그 뭐지 화분 많은데 뒤에서 살아날 수 있어. 앉아 있으면 살아날 수 있어.
내가 위치를 잘 몰라, 여기 솔직히.
나 있는데 이런 데서 살아날 수 있어. 나 있는 데서.
오케이.
아니면 이렇게 숨어 있으면 되거든.
이건 내가 살짝 칠게.
오케이. 나.
아, 진짜 한 마리밖에 안 맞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사망이랑 연계.
그렇지, Spitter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차저가 너무 빨리 들어가가지고 타이밍이 나도.
아니, 내가 실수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 실수를 인정하는 부분 좋아.
제노를 버려.
사망 그냥 빨리 죽어, 빨리 죽어. 헌터 뭐 할 거 없잖아 너 지금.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여유 있으니까 지금은 괜찮아.
죽지 말고 뒤로 가.
아예 다시 리스폰 하던가 뒤로 가서.
자, 지금 쫓기니까.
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근데 한타 이제 뭉쳐야 되는데. 저 부머가 한타 준비해, 룬형이.
오케이.
여기서.
Don't shoot me.
나 쪼장 한번 보여줄게. 조끼 장인.
여기서 할게. 저 갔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아이고, 미친. 아, 잠깐만, 헌터
아, 그냥 갔어, 그냥
탱크가 안 나온 거 아니까.
너무 용감했다.
갔어.
자, 앞에서 다 모여. 여유 주지마. 더 이상 여유 주지마. 이제 여유 너무 줬어.
여기서 이제 2층에서 밀어버리자.
아, 차저 좀 나와라. 오케이, nice, 차저 nice. 난 차저니까 그냥 저 입구에서 기다릴게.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심을 좋다. 여기 좀 솔플각이야 원래 좀.
부모형, 부모형. 어그로 한번 끌어.
찾아가라, 찾아가, 찾아가, 찾아가. 아, 이걸 받네.
부모형.
아, 늦었어. 들어올 때 들어갔어야 된다. 아.
더 이상 주지마 점수.
오케이, 스모커세요?
쟤네 피 상황은 여전히 안 좋거든.
예.
근데 kit이 있어가지고
아싸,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나를 보호하라.
개 같은 거 한타 모여, 한타 모여. 흩어지지 마. 이제 한타 모여.
Don't shoot me.
밑에서
한타 모여, 한타 모여.
오케이, 잘랐고.
레드님 피감, 레드님 감는다.
Gotta heal my ass.
오케이, 오케이.
자, 앞에서 한 번에 사망이가 먼저 가는 걸로 해.
아,
사망이 먼저 가는 걸로 하고 사망이 주변으로 다 모여. 사망이 주변으로. 뭐 다 죽었어? 같이 싸워야 돼 이제는.
기다려줘. 이번에.
늦었는데 이거 그냥 가야 될 것 같아. 셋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겠다. 지금 그냥 태어나. 지금 이제 들어간다.
오, 나왔어, 나왔다. Nice, nice, nice. 찾아, 찾아, nice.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스피커가 안 나오냐. 아, 이거 왜 smoke 나왔어?
안 나온다. 아, 길이 없네, 길이. 아.
야, 부머도 나이스였네.
상대편이 운이 좋습니다.
아,
우리가 필요한 좀비가 안 나오고. 오, 그
조금 땡겨, 조금 땡겨, 조금 땡겨, 조금 땡겼다.
저기서 걸렸네. 아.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이렇게 시간, 아니, 시간 끈 것만으로도 좋은 거야 지금은.
아, 저기서, 아, 저기 벽에서 딱 걸리네. 아,
오케이.
We gonna get out of here?
아, 쪼키야?
We gonna have to do it all.
찾아다.
이거 판때기 뒤에서 나와야 될걸, 찾아?
얘네들 가는 데가 어디지? <gasps> 벌써 여기야?
그 왼쪽 끝이야, 그게 끝이야, 거기 끝이야, 여기가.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아, 왜 여기 벽이 있어?
아, 개 아깝다.
아,
아, 벽이 있어.
아, 못 살아난다.
기둥이 있어, 기둥이.
까비, 까비, 까비. 아.
못 잡나 한 명? 어.
Heads up! Much, much better. That's how it's done, right?
이러면 점수 어떻게 되려나? 와.
아, 진짜 아슬아슬한데, 이거.
아슬아슬한데? 32점. 오늘 좀 재밌게 돌아가네요. 오늘 좀 재밌게 돌아갑니다, 게임.
이번에 그거 아니야? 기름 넣는 거?
그렇지.
그럴 거다.
이거 두 명이서 움직이고 두 명이서 밑에서 기름 넣어야 되나?
근데 그러면 두 명한테 잡히면 끝나. 2인 2조가. 2인 2조가 안 좋아.
근데 spitter가 그 계속 기름 터트리면 우리 들고 가는 것도 힘들어. 아니면 그
그러면
Anybody know who the race car guy is?
기름을 좀 뿌려놓던지 한 곳에 모으고 차 주위로 모으지 말고 그냥 차 주위로 모으지 말고 차 주변에 뿌려놓던지.
저 흩어져서 하던데 공교롭게도 다 뿌리시더라. 진짜.
What are we waiting for?
뭐야?
뭐야? 야, 이거 탱크 소리 아니야?
왜? 뭐?
준해,
탱크 소리 아니야?
조준해. 여기서 1.4 하면 오기 전에 죽일 수도 있어.
응? 처음부터 탱크가.
나올 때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처음부터 탱크 나올 수도 있는 것 같. 탱크네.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오면 제어권 없어지잖아.
안으로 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 때까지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서.
아, 근데 문이 열리네.
아, 왔어 이미.
쏴 쏴 쏴 쏴 쏴 쏴 쏴.
써야 되나? 여기 안으로 들어와?
다 죽겠는데 우리?
아, 들어오네?
들어오지.
와, 미쳤네?
와, 쏴 쏴 쏴 쏴 쏴.
아, 총이 안 나가 왜? 아, 샷건 들 거야. 샷건 들어, 샷건 들어.
아, 조끼.
와, 이 뭐야?
아이, 뭡니까 이 게임.
아이, 미치, 무슨 여기서 탱크가 나와!
아니, 이건 아니지.
와, 미쳤네?
Ah, shit, come on, come on, come on.
사망에 뛰었다. 사망에 뛰었다.
시간 많이 끌었다, 제가.
Reloading.
아, 진짜 어처구니 없네.
진짜 어이없네 이거. 무슨 탱크가 여기서 튀어나와.
Healing! Cover me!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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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가만 있어봐.
Oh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와, 슈발.
내가 사망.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아유.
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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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We have to get going. Come on.
아, 제가 가만있어, 가만있어.
차한테 걸렸어.
Reloading here!
그래서 시몬 살리고 시몬 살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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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몬이 먼저 살리고 룬형 같이 가, 사망이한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et up!
형 먼저 가지 말고.
Now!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smoker catch.
스모커 부모 다 죽였어.
우리 진짜 점수가 17점이다.
나 뭐야.
말이 안 된다, 야씨.
먹고 와.
Grabbing a shot.
와, 여기서 끝날 뻔했어 우리 그냥 진짜.
어.
우리 빨리 내려가서 밑에서 우리 킷 다 까자.
Let's go kill some zombies.
킷 다 까야 돼.
그래야 돼, 그래. 아, 잠깐만. 야, 야, 야. 밀쳐, 밀쳐, 밀쳐!
아니 왜 안 터져 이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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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팔이 지났나 보네.
지금 우리가 다 느려서 그래. 지금 다리가 <laughs> 상태가 아니어서 말이. 헌터, 헌터.
뒤헌터 뒤헌터 오케이. 봤어 봤어.
저 헌터 무조건 올까? 왜냐면 어차피 이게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쟤네들이 다시 리젠 되는 걸 안단 말이오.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Cedar's not gonna save us.
가마 가마 사망 가마.
Any ideas?
가만, 너가 가마.
아드레날린 지금 쓸까?
So I've just been thinking Jimmy gets stock cars around here.
아, 써야겠다.
난 아마 한번 누울 것 같아 여기서.
We just gotta find it, gas it up, and I'll
아, 죽었다 이거. 앞에 있는 거 저거 1층에 있는 저 기름통 까자 그냥. 깨서 불 내자 그냥.
일단 킷 먼저 먹고. 저 킷 아래 있잖아.
저기서 한 번에 다 들어오면 우리 이번에 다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
한번 맞고 가야 될걸?
어, 그래, 맞고 가.
앞에 있는 기름을 설마.
터트리자 저거.
Let's get this car gassed up.
아니, 우리가 터뜨려.
그래.
못 오게, 못 오게, 한번 못 오게.
그렇지, 이게 현명하다.
상대방이 터뜨릴 줄 알았는데, 까비.
야, 이거 탱크 소리 아니야?
아니, Spitter.
Spitter nice. 뒤에 Spitter nice.
아니, 배경음이.
아니, 탱크 또 나올 수도 있어. 계속 나올걸 이거. 가자, 가자, 가자. 키트, 키트, 키트.
찾아. 아, 헌터 뒤에 헌터 뒤에 헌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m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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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 아, 내 허리 분질난다.
아, 개 같은 거 씨.
사망이 살리고 내가 해줄게.
Stop, guys. I have to heal.
나 한 번 더 누우면 죽는다.
이거 최대한 많이 넣는 걸 목표로 해야 돼 지금.
어. 지금 smoker랑 차저 지금 숨어 있어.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있네.
오케이.
이쪽 잠깐만. 사망이, 사망이.
오케이.
Nice catch.
나 조끼, 나 조끼, 조끼, 조끼.
아, 슈발.
오케이.
좀비가 너무 많아.
이렇게 많어, 좀비.
기름통, 기름통, 기름통 한 개라도 옮겨.
나 기름통 한 개 들고 간다.
한 개라도. 일단 한 개부터 옮겨. 저 시몬아, 우리 저 두 개 갖고 가자.
아, 그래, 그래. 욕심내자, 욕심내, 욕심내.
가, 가, 가. 내가 계속 빼고 갈게.
이거 기름통 많이 넣으면 점수 많이 따니까. 잠깐만, 거기 둘이 갖고 오고 룬형 일로 합류해. 네 명이서 같이 다녀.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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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잠깐, 잠깐, 일반 좀.
내 기름통 더 들었어, 들었어.
어.
어머해, 어머해. 그렇지. 사망에 나온 기름통 넣으니까 근처에 spitter 있나 봐주고.
오케이, 오케이, 너.
그렇지, 그렇지.
뭐야, 뭐가, 햇바닥 날아간 소리였는데?
자자자, 2층으로 갑시다. 2층으로 올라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가자, 가자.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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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좀비, 사망, 일반 좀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뒤에 헌터 있다. 위 2층에 헌터 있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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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1층에 헌터.
마음대로 올라와, 마음대로 올라와.
슈발.
야, Spitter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저 헌터 잡았어, 헌터 잡았어, 사망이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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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r, smoker 소리 난다, smoker 소리.
Spitter, Spitter. 반대편 바로. 사망 아니야, 그쪽 아니야, 사망 그쪽 아니야, 사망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자, 계속 와, 계속 와.
사망 어디야, 사망 어디가?
아니야. 아, 여기 스피터 있네.
개 부모지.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Smoker!
괜찮아, 괜찮아.
밑에 smoker, 밑에 smoker.
아, 떨구지 마, 떨구지 마, 떨구지 마.
Reloading!
어우, 슈발.
와!
와, 이거 뭐야?
Charger!
아, 장전중. 자, 뒤에, 뒤에 조끼, 뒤에 조끼, 뒤에 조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Smoker.
Smoker 잡아, smoker 잡아, smoker 잡아, smoker 잡아.
지금 쟤네 spitter 없으니까 기름통 그냥 바닥에 떨어뜨려 버려.
두고, 두고, 내가 가자, 가자, 가자. 다, 저기 다 죽었어, 새끼.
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나 밑에 있는 밑에 기름통 저 두 개 넣고요.
오케이.
같이 움직이시다, 같이. 체력이 너무 없어서 우리 여유가 안 돼.
오케이.
따로 개인 플레이가 안 돼.
사망이 누웠고.
오케이, 오케이, 갔어.
오케이.
뭐야? 아이, 좀비.
왜 이래.
그쪽이 룬형 조끼. 그쪽이 조끼.
봤어, 봤어, 봤어.
조끼 제거해주고 바로 살려. 괜찮아, 괜찮아, 살려. Spitter다.
커피 더 헛집.
어느 쪽이야? 살리는 쪽 아니야?
우리 쪽이야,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나 쪽에, 내, 아, 내 쪽 개 같은
위에.
아, 살리고 누웠네.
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I ain't leaving you, but you better get up.
자, Spitter 안 잡았지?
위에 있어.
스피드 안 죽었어.
Gotta heal my ass. Thanks.
이거 결국 근데 다시 올라가야 되거든?
All good now. You're gonna have to do better than that to kill me.
아, 그래, 킷이 없다, 우리.
아, 여기 약 있었는데.
Spitter 쏜다, spitter 소리.
Weapons over here.
약 누구 필요하지?
We might need these.
약 내가 먹을게.
먹어, 먹어, 먹어.
룬형.
Yeah, that'll help.
아드레날린.
Grabbing a shot.
오케이. 그냥 써야겠다, 아드레날린 지금.
그래서 올라가자.
여기 있는 기름통.
오케이.
Go!
셋?
Incoming! Got it!
자, 지금 Spitter 썼으니까 그냥 기름통 떨어뜨려 버려. Spitter 침 썼으니까 지금.
오케이, 오케이.
반대편 갈까? 룬형 우린 갈까?
아니 그냥 저 두 개 넣어, 두 개 넣어.
가자, 가자, 가자. 뒤에 가자, 뒤에.
내려와, 내려와.
아, 안전하게
내려가자. 아, 두 개 넣는다고?
내려와.
넣고 움직이고, 넣고 움직이고.
넣고 가, 넣고 가, 넣고 가.
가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무리야, 무리. 뭐야?
아,
Ammo here.
아이, 미친.
왜?
저 위쪽에 떨어졌네. 야, nice, nice.
오, nice, nice, nice.
와, 세이브 좋고요.
여기 활동 없어. 아, 탱크 이쪽에서 온다.
어디 온다고 탱크?
탱크 온다, 탱크.
뒤에 조끼, 뒤에 조끼.
내 뒤, 내 뒤.
사망아, 뒤에 조끼. 와, 이놈의 조끼. 이놈의 조끼.
내가 가고 있어. 아, 탱크한테 걸렸어.
시몬아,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가. 너 쪽에 차저도 있고, 너 뒤에 탱크도 있고, 그리고 너 조끼도 있고.
조졌다.
그만 좀 때리세요. 아, 아파요.
괜찮아, 괜찮아. 많이 버텼고. 그냥 내 쪽으로 오지마. 룬형 내 쪽으로 오지마. 그냥 도망가, 도망가. 사망이하고.
사망아, 쏘면서 도망가, 쏘면서.
조졌다.
저 체력 반피 아래야.
그 엘리베이터. 그 엘리베이터. 사망아 버리지 말고 시몬이 살려.
사망아, 저거 쏴.
사망아 시몬이 살려.
저거 쏴.
아니, 너 혼자 야, 벌써 럭비 선수야. 그거 네가 혼자 어떻게 세이브해? 못해. 병. 수고했어. 살리는 선택을 해야지. 지 혼자 갑자기 무슨 영웅심리 도전내 쟤.
<laughs> 그래도 멀리 갔네.
많이 갔어, 많이 갔어. 이 정도 많이 갔어.
많이 왔어.
400점이니까.
야, 우리는 우리 시작부터 조지면 돼.
우리 탱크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해버리자.
시작부터 조심하면 되지.
거기 딱.
근데 저희가 분명 달려올 수도 있으니까 고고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 그럴 리는 없어. 설마 그 정도일까?
나 smoker.
Who the hell is Jimmy Gibbs Jr.?
당해줘, 빨리 빨리.
나 쪼기?
기다려, 우리 탱크 나올 때까지.
I'm getting sick of looking at this guy's face.
탱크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Well, trust me, in these parts, he's as famous as Elvis or the president.
근데 여기는 탱크인 거 알아도 쟤네들 어떻게 할 수가 없네. 화염병 이런 것도 없어.
Moving Nick.
그리고 뭐야, 그리고 탱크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솔직히 지금 이 공간에 탱크가 왔다는 것 자체가 죽음이야, 죽음.
자동 열려. 그니까. <laughs> 달리는 거 조집이 되니.
저거 문 자동으로 열려 사망아. 기다리면 늦으면.
아, 근데 우린 spitter가 없네. 개 아쉽네.
그러게 spitter만 있어도 좋을 텐데. 한 명씩 잡아.
우리는 왜 탱크 안 나와?
부머가 눈 멀게 해버리면 딱이네.
한 칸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한 이 정도를 나와야 되나 봐요.
시몬이가.
한 이 정도를. 이 정도? 탱크 늦게 나와도 괜찮아.
그냥 꼬고 치면 어차피 나 저기 나와야 되잖아. 저기는 어차피
근데 우리 탱크 안 나와 왜?
저기서 나와야 탱크가 뜨나 봐.
아닌데? 우리 그 전에 탱크 나오지 않았나?
문 열면 나올 거야. 문 열면 그러니까.
그래? 그럼 그거 하자. 일단 만약에 탱크 안 나왔을 때는 시몬이가 먼저 1타 하는 걸로.
그래.
그 다음에 찾아. 탱크를 제외하고 일단 전략을 짜자. 그러다 탱크 나오면 더 좋은 거니까.
그럼 선발대를 묶어야겠다 그냥.
선발대를 묶든지 아니면 후발대, 아예 후발대를 묶든지.
나온다.
탱크 나온다, 탱크 나온다.
Oh, you reckon we should move on now?
네, 사망 탱크. 탱크 나오면 탱크 들어가면 우리 다 우리 들어가면 되겠네 다.
그렇지.
아이!
좀 태어나야 돼.
안 튀어나와.
뭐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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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묶어버려.
아, 근접했대.
레드님 나한테 묶여있다 지금.
탱크 얼른 와, 탱크 얼른 와.
와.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완벽하네. 야야야, 타게 하면 안 돼. 엘리베이터 타게 하면 안 돼.
Christ in a handbasket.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일단 거기서 마무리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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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맞아, 기절시키면 돼.
Okay, that better have been an accident.
그냥 기절시키면은 못 가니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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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거기 있는 애들도 좀 처리 좀 하고. 완벽하다, 완벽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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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졌어!
사망이 많이 못 죽였다.
야, 지렸어. 어, 뭐야?
이게 일직선에서 쏘면은 죽어, 오기 전에.
죽었어, 탱크? 아, 지렸는데 이거. 아, 저쪽이 탱크인 걸 알아가지고 먼저 가버린 게 컸다. 아,
에이.
우리 6개인가 넣었지?
오케이, 레드님 일로 와. 레드님 일로 와. 레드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계속 계속 고통 줘, 계속 고통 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놓쳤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사망아, 사망아 터지자.
Hey, thanks.
사망 거기 안에 앞에 올라가서 거기 올라가서 그렇지. 나와서 올라오면서. 그렇지, 그렇지. 어우, 나, 어우, 까비.
어그로 끌어버려. 어차피 이거 타면 또 우리 저거 소환 못해.
제발. 1초, 1초, 1초.
I
아이.
Anybody got any ideas? Watch out for a
got an
아, 제발
second.
idea.
I have to heal.
spitter 나와라 진짜. 이번에 Charger Spitter Boomer 뭐 끝장나는데 여기.
You know them posters we've been seeing? Get your picture taken with...
Ah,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Nice spitter.
일부러 가서 죽은 거야 지금은. 방금은 어차피 엘리베이터 타면 다시 소환이 돼가지고요.
Well, it's a plan. I don't know if it's a good plan, but it is a plan.
All right, I'm betting the gas tanks will probably be empty. We're gonna have to gas it up before we haul ass.
아, 미친 smoker. Spitter 있네 그래도.
바로 들어갈 거지.
Jimmy Gibbs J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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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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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쪼끼 쪼끼 nice 쪼끼 nice 쪼끼 nice.
훌륭하다, 훌륭해, 훌륭해. 훌륭하다, 제군들. 제군들 승리가 코앞에 있다.
제군들 훌륭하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에서!
우리 기름 6개 넣었나?
쟤네 우리보다 더 넣어야 돼. 우리가 점수 좀 있어서 그래도.
저기 7개 넣어야 될걸 저기.
Reloading!
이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리고 기름 터트려버려 그냥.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I got this one!
I got one.
어디서 기름 넣을 때 들어갈까? 기름 넣을 때?
Damn it, it's getting good.
아니야, 그 전에 한타 쳐도 될 것 같아. 모이면.
Spitter, Spitter 있어, Spitter.
세피터 사망해.
Watch out!
저 랩 잠깐만.
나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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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름 넣는 거 막았고. 야, 기름에 뿌려, 기름에 Spitter. 차 앞에 기름 있어, 차 앞에 기름.
뿌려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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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어. 야, 기가 막히다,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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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내를 부모 좋았다 이번에 나.
낙템도 주고.
칭찬 좀 해줘.
기름 지금 한 개 한 개도 안 날라갔네.
아, 까비.
아니 근데 지금 애들 상태가 말이 아니야 쟤네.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 그 킷 있잖아, 근데.
아, 그렇긴 해도
다음 탱크 때 조지면 돼.
다음 탱크 그냥 우리 빨리 빠르게 해야 돼, 우리.
Oh, yeah.
차저다.
타저 위에 계단, 계단, 계단.
이걸 못 오게 막아야 돼.
마무나 계단.
철저하게 기름 터트리고, 그리고 Spitter 나오면 아꼈다 기름 터트려.
One of those little choppers.
아!
아, 미친.
현님, 제발 좀.
이제 나 들어간다? 각이 안 나오네.
이거 계단 올라올 때 딱 딱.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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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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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찾아.
아, 혀 쿨타임.
오.
죽어! 아, 떨어뜨렸으면 더 일품이었는데.
그다음 한 명 다운이네.
그렇지, 그렇지, nice.
아, 혀 끊겼어.
Smoker!
아, 유리 때문에 혀가 끊겼네.
헌터는 조금 더 어그로를 해. 그렇지,
라장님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려오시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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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까비.
야, 한타를 제대로 해야 돼. 나 spitter다.
Spitter, Spitter면 그냥 앞 밑에 떨어뜨리면 그냥 그거 터뜨려 버려.
내가 밑에서 노릴까? 기름 있는 거?
저거 기름 던지면 터뜨려 버려 그냥.
오케이, 알았어.
근데 기름 안 던진다. 그리고 들고 내려가네.
넌 넣을 때 한다.
넣을 때, 넣을 때, 넣을 때.
넣을 때 터트릴게, 넣을 때 터트릴게.
가서
넣을 때 내가 부모니까.
너무 가까운데? 약간 찾아니까.
넣고 있다, 넣고 있다, 넣고 있다, 넣고 있다. Nice, nice, nice. 아.
못 넣었어, 기름 못 넣었어 지금.
아, 아깝다.
아, 야, 점수 차오른다. 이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Smoker 좋아. 기름 못 넣게 막어, 기름 못 넣게 막어. 그렇지, 일반 좀비 가라. 탱크 나온다, 탱크. 기름 못 넣어, 기름 못 넣어.
Thing.
아, 기름 넣었네. 탱크 나왔어. 자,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 호응해줘야 돼.
Puke in the hole.
Oh, yeah.
Stop shooting me.
조끼, 조끼, 조끼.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Nice. 여자, 여자, 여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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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여기서 죽네. 지금 얌얌 가능해?
안 돼.
자, 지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지금 쟤네들 기름이 없잖아.
스피터다, 스피터다, 스피터다.
Everybody grab a weapon.
사자형 올라옵시다.
자, 지금 쟤네 상태 진짜 안 좋아 지금. 우리 한타에 제대로 지금 죽일 수 있고. 점수 차이 100점도 안 나.
Got it.
저 기름 넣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괴롭혀, 괴롭혀. 그렇지, 그렇지. 아, 개같은 거 씨.
오케이.
그렇지. 기름 못 넘게 막아, 기름 못 넘게 막아.
또 한 명 남았어.
기름 넣는다.
Get in the car.
아, 점수 차이가 32점밖에 안 나. 저거 넣으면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주저. 아, 역전당했어. 한 명 남았는데.
Well, get up, get up!
아, 털렸네. 아, 우리 개 이게 이렇게 되냐?
Hunter's got Rochelle.
<laughs>
아, 좋았어. 평타로 긁고 가져간다.
긁어 긁어 마무리해 마무리해. 참나.
어쩔 수 없었어. 아,
재밌었어.
처음 탱크. 아,
나 잠깐만.
아, 2158점 대 2178점으로 아, 저희가 좀 이번 판은 좀 아쉽게 20점 차이로 겨우라고도 할 수 있지만 뭐 20점 차이로 저희가 졌네요. 예, 아, 근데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네요.
트라인트 팀 잘하시고.
아, 탱크 딱 됐을 때 마무리하고 그랬어야 됐는데 좀 죄송하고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재미는 정말 있었고 우리 다 팀들 너무 고생했습니다. 다들. 재밌었죠? 여보세요? 나 마이크 좀 쓰세요, 다들. 예.
예.
마무리 멘트 하게.
예. 그 역전을 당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는데, 아, 뭐지,
음.
탱크가 하필이면은 거기서 처음부터 나오는 바람에 상대가 대비를 해버리는 바람에, 아, 좀 그게 좀 까비였다. 그게 좀 까비였고, 초반 탱크 러쉬를 거기 좀 까비였다라는 거. 하지만 뭐 이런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뭐 즐겼고, 레포데를 뽕을 뽑을 만큼 뽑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